안녕하세요.
버려 버려 버려. 아, 시간이 엄청 빨리 가네요. 마지막까지 열심히 흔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왔다! 오, 왔다 왔다! 왔다!
Ah,
왔다! 오! 한치다!
it kind of feels like this. Ah.
짜잔! 여기는 어디게요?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기는 도두항입니다. 제주도에서 한치 일 등으로 타러 왔어요. 여수에서 꽝치고 통영에서 꽝치고 제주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준비물을 진짜 많이 챙겨왔어요. 야무지게 부족함 없이 쓰고 가겠어. 해 지기 전에 얼른 출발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이에요. 그렉스호 타고 나가볼게요. 선장님, 안녕하세요. 포인트까지 얼마나 걸려요? 십 분이요. 십 분이요? 세상에, 문화 충격이다. 한치가 포인트까지 십 분밖에 안 걸리다니. 저 여수에서 나갈 때, 통영에서 나갈 때 네 시간 반씩 걸렸는데. 제가 이번에 장비를 바꿨습니다. 여태까지 쓰던 장비도 사실 좋긴 했는데 너무 꽝을 많이 치다 보니까 한번 기분 전환으로 바꿔봤어요. 싹 다 아오맥스 패턴 세트로 맞춰왔거든요. 제가 참돔 하나 잡았었던 그 라인의 로드입니다. 이 낚싯대는 다음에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우선 채비 준비부터 해볼게요. 포인트까지 십 분밖에 안 걸리니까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빠르게 채비할 건데 오늘 사용할 채비는 다행히도 엄청 빠르게 할 수 있는 채비입니다. 바로 오모리 프로 채비 갖고 왔어요. 이것만큼 빠르고 간편한 채비가 없습니다. 한쪽에는 이 오모리 프로 써볼 거고 한쪽에는 이카메탈 채비로 세팅할 거예요.
배가 너무 시끄러워서 채비를 빠르게 집에서 찍어봤습니다. 오모리그 채비랑 이카메탈 채비 보여드릴 거고, 오모리그 채비는 열어보면 그 단차는 원하시는 걸로 선택해서 쓰시면 되고요. 총 일곱 개 들어있어요. 종이를 딱 뜯고 맨도래 부분을 잡아서 또르르르르르르 풀어주면 끝입니다. 그러면 남은 개수가 표시돼요. 이카메탈 채비도 비슷한데 열어주고 다섯 개가 들어있고요. 종이를 뜯은 다음에 맨도래 부분을 잡고 쭈루루루 당겨주시면 됩니다. 오모리그 채비는 이 위에 합사 매듭을 하고 여기 뽕돌 연결한 다음에 쭉 가지줄 길게 가서 여기에 에기 연결하면 되고요. 이카메탈 채비는 여기에 합사 매듭하고 쭉 에기 하나, 에기 두 개, 에기 세 개 쭉 마지막에는 볼베어링 돌에 되어 있는 이카메탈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카메탈 채비는 이 단, 삼 단, 사 단 있으니까 편하신 걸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모리 프로 채비는 모노, 카본, 에스테르 라인이 있는데 오늘은 부드러운 모노 라인 사용해 보겠습니다.
와, 진짜 십 분 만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세상에. 지금 풍 피고 계시고요. 그동안에 저 얼른 같이 온 친구 채비 해야 돼요. 모슬포 왕자님이랑 같이 와가지고 제가 다 채비를 해드려야 됩니다. 채비를 얼른 하자. 풍 다 펴지기 전에 얼른 해놔야 되는데.
그리고 이렇게 채비가 조금 남으면 이렇게 태클 박스에다가 보관하면 됩니다. 사실 이게 이렇게 안 남고 봉지봉지 되어 있는 거나 하나씩 되어 있는 거는 한 번 쓰고 물에 젖으면 버리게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엄청 간편해요. 자, 이제 포인트 도착해서 낚시 시작해보겠습니다. 선장님께서 저기다가 풍을 피셨고요. 오늘 모슬포 왕자님이랑 왔어요. 오빠 오모리그 잘한다면서요?
나 못하는 게 뭐가 있냐.
제가 여기 좋은 채비 달아놨으니까 꼭 잡으셔야 돼요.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업 출조입니다. 저희 많이 잡아가야 돼요. 조업이자 탐사 출조입니다. 도두항에서 나온 첫 탐사.
와, 여기 벌써 이런 거 다 떠있다. 이게 있어야 한치가 나오는 거야. 이게 있는 순간 한치 시즌이 됐다는 증거라고. <laughs>
저게 많을 때 한치가 잘 나오더라고. 선장님, 오늘 목표 몇 킬로예요?
칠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요? 저는 한치 꽝 세 번 치고 온 거라 세 마리만 잡으면 소원이 없을 것 같아요. 너무 고통스러웠던 시간이었다. 뒤쪽에 사무장님도 계세요. 사무장님, 사무장님만 믿으면 된다는데 오모리그 신이에요? 그러면 기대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선장님, 한치회 떠주시게요? 칼을 갈고 계시는데? 제가 한치 꼭 잡아드릴게요.
자, 내려보겠습니다. 우선 오모리그 채비. 뽕돌 바닥권 할 거라서 삼십 호에 유즈리 삼봉 퍼플 써보겠습니다. 드래그은 좀 많이 풀어놓을게요. 한치는 살이 약해서 던져놓고 고정 잘 해놓고 이쪽에다가 오모리그 해놓고, 원래 해 지기 전까지는 바닥권 노릴 거라서 바닥으로 내릴게요. 여기 바닥권에다가 딱 해놓고 이쪽에다가 이카메탈 채비.
이카메탈 채비는 요거 지난주에 갑오징어 낚시 갈 때 나폴리 선장님이 주셨던 와이엘 에기고요. 두 번째는 조타새우 퍼플. 이카메탈은 백이십 그램으로 내릴게요.
수심 팔십삼 미터 여기다가 고정해 놓고요. 오모리그는 이렇게 액션을 계속 줘야 되기 때문에 채비 엉키면 스트레스가 있으면 안 돼요. 사무장님 잡으셨어요? 역시 믿고 있었다고. 꼭 했나요? 아 진짜? 그럼 열심히 해야 되네.
놀고 있으니까 못 잡지.
아, 와, 축하드려요. 오, 사이즈 좋은데? 역시 지금은 바닥권에서 이만 원 애들 나오는 거랬어.
이 아니야, 이거보다 더 큰 이건 이거
진짜? 내가 더 큰 거 잡아야겠다. 축하드려요. 사무장님 남다르네. 나도 열심히 해야 돼. 나도 사무장님이 주신 애기를 써봐야겠다. 요거 한번 써볼게요. 사무장님이 주셨거든요. 바닥 찍었고 어?
왔다!
왔다! 오, 열심히 하니까 나 그리고 사무장님이 준 애기로 바꿨거든. 왔어요, 드디어. 사면꽝에 이어. 어, 한치여라, 제발. 나도 한치 좀 잡아보자. 바닥에서 물었어요, 바닥에서. 한치, 한치, 한치! 한치다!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사면꽝 만에 한치를 잡았습니다. 한치다! 어, 사면꽝 만에 드디어 한치를 잡았습니다. 오모리그 이재미지. 오늘 조업이니까 얼른 살려서 잘 넣어놓고 다시 내려서 흔들어 볼게요. 제가 랜딩하는 동안에 오른쪽 채비가 바닥 걸리면서 터졌거든요. 오른쪽 거를 오모리그로 바꿔보겠습니다. 요즘 오모리그가 잘 문다고 하니까. 자, 아까 전에 남겨놨던 오모리 프로 채비. 얘는 모노 라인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었던 건 에스테르 라인인데 모노랑 카본 라인도 많이 궁금해하셔서 가지고 왔습니다. 풀어볼게요. 다섯 개 남았다. 이렇게 딱 뜯어서 또로로. 두 쪽 다 오모리그 세팅했습니다. 우선 이쪽 것부터 다시 바닥으로 던져줄게요. 오른쪽 베이트 장비는 삼십 호 뽕돌에 세네 핑크 이카드로퍼 써보겠습니다. 와, 여기는 공항 근처라서 비행기 뜨는 게 보여요. 서귀포랑 또 다른 풍경. 지금은 아직 집어등 켜기 전이고 해가 지기 전이라 바닥권에서 하지만 이따가 여기 집어등 켜지면 베이트 피시 따라서 한치가 위로 뜰 겁니다. 그때는 회수하는 것도 안 힘들어요. 집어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집어등이 다 들어오고 해가 지면 이 수면 위쪽으로 고기들이 이렇게 집어등 보고 뜨거든요. 그럼 그걸 먹으려고 한치들도 같이 떠오릅니다. 아, 저기 떠있는 거 진짜 무시무시하다. 저게 이쪽으로 떠내려오면 어떡하지? 저게 결국 제자리까지 올 것 같아서 채비를 올렸습니다. 올린 김에 여기 맨돌에 있는 거를 쇼크리더 매듭으로 바꿀게요. 그러면 캐스팅할 때 여기까지 감아서 여기서 던질 수 있거든요. 더 멀리 편하게 날릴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을 쇼크리더로 바꾸겠습니다. 맨돌에 끊고 easy blood knot 꼬깔콘 타임. 와, 여기 이게 너무 많이 떠 있으니까 멀리 캐스팅을 못 하겠어요. <laughs> 무섭다, 무서워. 아, 장난 아니다 이거. 어, 뭐야. 집어등 앞에서 찍으니까 약간 천국처럼 나오네. 아, 진짜 얘만 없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복면선장 난리 났어요. 난 요 사이로 피해보겠어.
가봐야 돼, 가봐야 돼, 가봐야 돼.
아! 제 오른쪽 채비는 사무장님께서 도와주고 계세요. 이 사이로 피한다. 피해, 피해. 나는 피했다. 감사합니다. 요거 조금만 더 지나가고 내릴게요. 어, 어디서 이렇게 막 쓰레기에 줄에 엄청나다. 오빠, 근데 이게 있어야 한치 시즌이에요. 한치 시즌에 이거 없었던 적이 없다니까요. 자, 그러면 밥 먹기 전까지 조금 더 던져보겠습니다. 식사하기 전에 한 마리 더 잡으면 좋겠다. 오늘 느낌이 아주 좋아.
던지고 바닥에 좀 가라앉혀서 계속 오모리 액션 줘볼게요. 제가 오늘은 좀 부드러운 라인으로 모노 사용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수면에 걸리는 게 많거나 바닥에 좀 걸리는 게 많거나 오늘처럼 바닥권에서 하는 낚시에는 더 튼튼한 카본 라인을 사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조금 있다가 바닥권을 벗어나서 약간 중층에서 낚시할 계획으로 모노 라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해 갑오징어 낚시할 때나 아니면 바닥이 어쨌든 좀 거칠거칠해가지고 거친 포인트에서 할 때는 카본 라인도 괜찮아요. 내구성이 엄청 좋습니다. 오모리그는 이렇게 강력한 액션을 계속 주는 낚시이기 때문에 가지줄 길이가 보통 백 센티미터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안 꼬이는 채비가 최고입니다. 뽕돌을 조금만 가벼운 걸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이게 채비 뽕돌이 안 꼬이는 이유가 볼 베어링 스냅이 엄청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뽕돌이 물 안에 들어가서 돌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엄청 자유롭게 돌아요. 계속 돈다. 돌아라. 영원히 돈다. 영원히 돌아. 볼 베어링 스냅이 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물속에 들어갔을 때 액션을 줘도 안 꼬이는 겁니다. 뽕돌 입까지 감아서 뽕돌을 조금 가벼운 걸로 바꿔볼게요. 오모리그 뽕돌 이십 호로 바꿔서 해볼게요. 좀 더 열심히 던져볼게요.
아, 맛있는 냄새가 나가지고 한번 가봐야겠어요. 오, 밥이에요? 우와, 압력밥솥으로 밥을 지으시네. 진짜 맛있겠다. 와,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오늘 탐사 출조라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나온대요. 와, 나 제주도에서 이렇게 나오는 배 처음 보네. <laughs> 대박이다. 오빠, 오빠네 배도 좀 조합하면 이렇게 해주면 안 돼요?
그래서 네가 요리를 해.
아하, 너무 조-, 맛있겠다 진짜. 아, 배고파. 와, 김치도 있고. 와, 사진 찍어야지. 핸드폰 어딨어? 핸드폰 가져와가지고 저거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자랑해야지. 우와, 삼겹살 좋은데? 어, 오늘 한치 안 잡아도 좋을 것 같아, 나. 이건 뭐야?
비빔면.
우와! 사무장님 이거 원래 이렇게 해줘요? 오늘만 특별한 건가요? 아, 선장님이 드시고 싶을 때 드시는 거예요? 오, 뭐야 저기.
밥상까지 차려놨어.
뭐야.
캠핑이야.
캠핑 아니야? 선장님 여기 캠핑 왔나봐요. 저 한치 캠핑. 완전 힐링이다, 힐링.
한치를 잡으라고요, 한치를.
<laughs> 의자도 좋아, 의자도.
아, 내 배에도 이런 의자는 있어.
그 오빠만 앉잖아요, 그 의자는. 그 의자에 앉으면 너는 왜 내 의자에 앉아있냐? 와, 여기서 이따가 삼겹살 이렇게 쫙 깔아놓고 사진 딱 찍어가지고 인스타그램 각이야. 그러면 삼겹살 있는 동안에 한 번만 더 캐스팅하고 와야겠다. 오늘 잘 왔다, 잘 왔어.
삼연꽝한 보람이 있네. 내가 만약에 여수랑 통영에서 꽝 안 쳤으면 여기 안 왔을 거 아니야? 꽝 친 보람이 있네. 꽝 친 보람이 있어. 내가 제주 와가지고 저렇게 삼겹살 먹으려고 꽝 쳤네. 다시 던져볼게요. 바닥 찍은 다음에 쫙쫙쫙 올려서 한 삼십 미터 정도만 올리고 다시 내리겠습니다. 아직 한치들이 많이 떠 있을 것 같진 않아서, 그리고 어제는 바닥에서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바닥 쪽을 한번 노려볼 겁니다. 바닥 찍었고, 한치가 떨어지는 폴링 액션을 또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떨어뜨려 가면서 조금 스테이 줬다가 다시 쭉 올려주고 쭉 올려주고 또 천천히 내려주면서 스테이 줄게요. 물었어요? 잡았어요? 어디서 잡으셨어요? 선장님 잡으셨어요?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다고요? <laughs> 에이, 잡았겠지 설마. 어, 있네 있네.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치야! 바닥에서 잡았다고 하니까 저도 밥 먹고 바닥권을 열심히 노려볼게요. 한치야! 한치가 나왔어요. 바닥에서 물었대요. 우와, 제가 배달하고 오겠습니다. 동면 오빠, 이게 한치예요, 한치. 들어가라. 밥이 다 됐다고 합니다. 아, 미쳤다! 미쳤다, 선장님이 대박이야! 인스타그램에 자랑해야지. 대박이다! 선장님 안 질리시는 거 아니야? <laughs> 삼겹살이에요.
선원들이 다 빨리 먹고 떠났어요. 꿋꿋하게 마지막까지 먹는다. 아, 너무 맛있다.
아, 밥 먹고 왔는데요. 제가 밥 먹는다고 조금 굼떠 있는 상황에 뒤쪽에서 한치가 또 나왔습니다. 한번 한 오십 미터 정도까지 내려가지고 삼십 미터까지 계속 액션을 줘볼게요. 일단 이쪽 채비는 사십 미터에 맞춰서 올려놓겠습니다.
아마 이거 다시 이카메타로 바꿔줘.
<laughs> 알겠습니다, 왕자님. 바꿔드려야죠. 이카메탈 채비는 이 단, 삼 단, 사 단이 있는데 사 단으로 세팅해서 내려놔 볼게요. 사십 미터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던져서 사십 미터에서 열심히 해볼게요. 스피닝은 오색 합사를 감아와서 합사 색으로 봐야 되거든요. 자, 요거 주황 색깔 십 미터, 핑크색 이십, 하늘색 삼십, 노란색 끝이 사십, 보라색이 오십입니다. 저희는 보라색에 맞춰가지고 보라색에서 노란색 지날 때까지 계속 오모리그 할게요. 있네! 우와! 허, 모슬포에서 놀림 안 받겠어요.
아이 뭐 이거 뭐 이까 이거 뭐 그냥 잡는 거지 뭐 그냥 대충 해서.
오늘, 오늘 한치 꽝 쳐야 모슬포에서 놀림 받는데, 오, 사십 미터에서 한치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하나.
우와, 다행이다. 놀림 면제.
선장님 왜요?
이런 거는 긴다를 잘라야 돼.
어, 촉수를 잘라야 돼요. 이렇게 되면.
이걸 질질 끄는 거야.
와, 갈치도 나왔어.
갈치도 나왔어.
대박. 삼십오 미터. 오, 맛있는 한치다.
이게 한치야.
축하드려요. 어, 퍼플의 문에. 자, 열심히 던져보자. 아, 뽕돌 바꿔야겠다. 이제 수심층이 좀 얕아졌으니까 뽕돌을 조금 가벼운 걸로 바꿔서 던져볼게요.
아, 다람아.
네?
그랬어. 잘 찾는다, 한치.
그럼요.
지금 배들 다 한치 안 나온다고 난린데.
그러니까요. 저 이렇게 한치 많이 나오는 배 처음 봐요.
하잖아.
어, 저거 한치예요?
어, 한치 기다네.
귀여워. 이제 한치 어군들이 막 위로 떠올랐어요. 이건 뭐야? 갈치 아니야? 조그마한 고기들이 이렇게 수면으로 막 떠올랐어요. 이거 먹으려고 한치도 위로 막 떠오르거든요. 아, 빨리 채비하고 열심히 해야지. 바쁘다 바빠. 오빠, 근데 이거 진짜 안 엉키고 좋지 않아요? 옛날에 그 생각해봐요. 스트레스 받았을 때. 와, 귀여워. 잡아보고 싶게 생겼다.
잡아줘?
어떻게 잡아? 쟤 한번 잡아보고 싶었어. 얘 걔 잡히겠냐고. 어? 잡히네? 어? 얘가 설마 잡힐까 했는데 잡히네?
이거, 이거 회 맛있어.
맛있다고요? 와, 입이 청새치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빨리 보내주자. 신기하다.
잡아달라며.
<laughs> 우와, 잘 가라.
야, 나 모슬포 왕자야.
<laughs> 잘 가라. 사십 미터에서 또 한치가 나왔어요. 대포인가요? 우와! 우와, 축하드려요.
오케이!
어, 왔다! 모슬포 김씨 왔어요?
야, 너 거 왼쪽 거 왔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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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빨리, 빨리 가라, 빨리 가라. 왔잖아.
온 거 맞아요?
어, 왔어, 왔잖아, 왔잖아.
어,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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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네.
어, 왔잖아.
왔다! 왔어요! 드랙 너무 쪼여놨다. 와, 왔어요, 왔어요! 이카메탈!
오, 한,
와, 한치다!
한치다!
이쪽에 제가 이카메탈 백이십짜리 해놨더니 손맛이 좋은데요? 와, 한치 잘 나오네.
한치 어려워? 쉬워.
한치 완전 쉽죠? 우와! 우와!
어, 한치다.
이카메탈에 문어 나왔습니다!
아하.
이야!
야, 선장님 뭐라 하셨는 줄 알아? 한치 어려워?
한치 쉽지?
아, 야.
왔다! 핸드폰 하고 있어요. 잡히네. 왔다! 잡았습니다! 오예! 한치다! 한치가 또 올라왔습니다. 저 오늘 솔직히 세 마리만 잡으면 소원이 없다 했거든요. 세 마리째 한치예요. 으악! 고마워. 예, 싱싱하게 어창으로 가야 됩니다. 조업이거든요. 모슬포 왕자 뭐하나? 여기 앉아가지고 딱 이렇게 들고 있는데 약간 가볍거든요. 제가 태클을 되게 가볍게 써가지고. 근데 살짝 묵직한 느낌이 들었어요. 왜요?
왔다.
왔어? 어? 모슬포 왕자 잡았네?
남이 낚싯대로?
뭐야, 내 거잖아!
이건 내 거.
뭐야! 나 오빠가 내 거 잡은 줄 몰랐어.
자, 바톤 터치해.
어?
자,
감사합니다. 어, 있네, 있네?
시끄러웠어?
뭐야, 이거 복면 오빠가 잡아줬어요. 오, 예!
야, 선장님 뒤에서 흐뭇하게 쳐다보고 있어.
<laughs> 만족스럽군. 그럼 오늘 내 말이잖아. 오!
어, 한치다.
한치예요. 짜란.
야, 이럴 때 한마디 쳐야지.
뭔데?
그렉스로 오세요.
아! 여러분 그렉스호로 오세요. 선장님 최고! <laughs> 선장님.
<laughs>
드디어 네가 일을 하는구나.
드디어 네가 일을 하는구나. 왔다.
어, 뭐야?
어, 아,
선장님. 아니지. 오늘은 선장이 아니지. 선원님. 저기 그렉스호 또 타실 건가요?
한번 선장은 영원한 선장이야. 아, 저는 이제 그렉스 선원으로 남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laughs> 삼겹살도 주고요.
선원 편하고 좋네요. 어, 밥도 잘 주고.
히트호는 밥도 잘 안 주는데.
유튜브 밥 없어요.
오늘 완전 망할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하도 안 나온다 그래서. 오!
오케이, 한치다.
사이즈도 좋아. 와, 나이스.
카메라가 제주 한치입니다.
제주 한치는 어디예요?
그렉스요.
<laughs> 네.
그렉스로 많이 놀러 오세요.
바늘 상태 확인하고 집어등이 끝나는 지점을 목표로.
어?
야! 오!
왔어.
어, 빠졌다. 어, 있나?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아니, 안 내려가더라고, 채비가.
있잖아?
뭐지?
아니, 고등어, 고,
뭐가 걸렸나? 뭐야? 뭐야, 저거? 아, 어, 뭐야, 고등어 꼬리!
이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입에 물었어! 와!
고등어 묶였어.
아! 이 자식아! 고등어가 돌돌 말아졌어.
고등어네?
이 고등어 많은가 봐. 와, 제 신발보다 큰 고등어 나왔어요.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으, 이거 어떡해, 어떡해. 내 채비! 진짜 안 엉키는 건데 이 자식이 다 엉, 엉켜놨네, 엉켜놨어. 아, 채비가 안 내려가가지고 딱 쳤는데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와, 어떻게 이렇게 되냐? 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사무장님이 여기 어창에 모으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선물입니다. 이야, 채비 다시 해야 돼요. 고등어가 다 엉켜놨어요. 이 안 엉키는 채비다. 이거 고등어만 아니었으면은 이박 삼일 쓰는 건데 다시 해주겠습니다.
와, 사이즈 봐.
어, 왜요, 왜요? 큰 거 나왔나요? 우와, 진짜 크다. 와, 몇 미터예요? 삼십오. 선장님도 잡으셨어요? 출동! 빠바바바바바. 선장님, 대물 잡았다는 소식에 달려왔습니다. 물 쏘는 게 과연? 와, 엄청 크다. 이야!
한치다. 엄청 커. 선장님 축하드려요. 우와, 얘는 그러면 얘도 촉수에 물었으니까 이렇게 잘라야 돼요?
예, 잘라야 돼요.
오, 신기하다. 다시 채비 다시 할게요. 어느새 네 개 남았습니다. 또로로로 또로로로로. 아, 아, 제 거 되게 톡톡톡 치다가 갔는데 복면 오빠가 잡았어요. 아, 나도 꼬셨는데. 어떻게 꼬셨어요?
살살.
살살. 아, 내게 절로 갔네. 백 퍼센트야.
오, 잡았어.
오, 맛있는 한치다. 조업은 한치를 최대한 살려야 돼서 촉수가 저렇게 늘어지면 늘어진 채로 안에서 돌아다니다 죽는데요. 촉수를 잘라서 넣어줘야 됩니다. 오, 뭐야! 복면 오빠 또 잡았어!
야, 이거 봐. 이게 모슬포야.
어, 여기 모슬포 아니고 도두예요.
아, 여긴 도두인데.
모슬포의 실력? 어, 앉아있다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서 잡았어요. 잘한다. 어?
내렸다 하나?
저것 봐! 고등어가 막 사냥하고 있어! 아, 다시 집중해야지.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laughs> 아니요, 열심히 잡아야죠.
나 그만 잡아?
채비 광고해야 되는데.
광고 안 해도 돼?
아, 광고해야죠.
야, 채비 안 꼬여.
안 꼬인다니까요.
큐큐. 어, 씨알 좋아.
오빠 작년에 스트레스 받았던 거 생각해보라고요.
씨알 좋아요, 씨알 좋아요.
와, 제대로 물었네. 선장님, 오늘 저희 대박 나겠어요. 어, 여기도 왔어요. 사무장님 히트. 선장님 자리를 너무 오래 비우시는 것 같은데 너무 선원들만 믿고 계신 거 아닙니까?
감독, 감독.
감독, 감독.
내가 없으면 안 움직이잖아.
<laughs> 한치는 좀 움직여야 잡히는 것 같긴 해. 피딩이다! 지금 열심히 해야 된다! 복면 오빠한테 그만 가고 이제 나한테 좀 와. 와, 또 왔어!
왔어요.
복면 오빠 또 잡았어요. 지금 완전 피딩이라서 저도 열심히 해볼게요.
그렉스 좋다.
<laughs> 잘한다, 잘해.
제주 한치는 어디?
크랙스오! 잘한다, 잘해. 아, 복면 오빠 진짜 감 잡았네. 선장님, 복면님 되게 광고 잘하시네요. 오, 한치다!
오, 와,
뭐야! 씨알도 좋아. 여기도 잡고 저기도 잡고.
그러면 일단은 제 사십 미터에서 삼십 미터 사이에서 뭅니다.
어떻게 잡는데? 저 드랙 소리도 엄청 크네. 복면 선장님. 와, 갈치 약간 포스가 느껴진다. 갈치도 이제 되게 수심 위층으로 떴어요. 이게 집어등의 효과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한치다! 한치다, 한치! 한치도 위로 떴어요. 와, 여기 완전 어군이, 어군이 완전 풍부하네.
한치, 갈치, 고등어, 됐어.
맞아, 멸치, 한치, 갈치, 고등어 다 떴어요, 위로.
왔어요.
와, 또 왔어요.
혼자의 실력이죠.
신났어.
이게 바로 저의 실력입니다.
아! 저쪽에서 잡으세요.
네, 저 지금 여기 와, 다람아 저기 한치다 이래서 카메라 꺼내가지고 한치 찍고, 어, 다람아 저기 갈치다 카메라 꺼내서 갈치 찍는 사이에 잡았어요.
문제가 많습니다. 오 년차에 오
우와, 네, 인정합니다.
들어가고 바로 또 한 번 날치 날치 날치.
아, 어, 날치다 날치. 이렇게 촬영하게 해놓고 얘는 잡는다니까?
아이, 괜찮아요.
자꾸 정신을 못 차리게 해요, 선장님. 와, 지금 한치가 너무 잘 나와서 요거 보니까 어군이 꽉 찼어요. 전층에 베이트 피시가 깔려있다는 거거든요. 이래서 잘 나오나 보네. 아, 나도 이거 촬영만 아니면 더 많이 잡을 수 있는데 말이지. 왼쪽 거?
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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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오오, 있다 있다 있다.
있잖아.
네.
있잖아.
아, 이것도 모슬포 왕자가 알려줘서 잡았어. <laughs> 아,
너는 내가 다 알려줘서 잡는 거니?
꿈에 나오겠네. 와, 와, 이거 나폴리 선장님이 준 애기다.
날치다.
자, 한치 털고 내리고 얘는 싱싱하게 빨리 어창으로 가겠습니다. 자, 싱싱하게 어창으로 그래! 갑오징어 조업하면서 하도 오징어를 던졌더니 어창에 정확하게 넣는 스킬이 늘었어요. 나 이제 농구도 잘할 것 같아. 삼십 미터네, 삼십 미터. 뭐야, 왜 안 내려가? 뭐 물었다. 잡았다! 폴링! 채비가 안 내려가가지고 채 보니까 한치인가 봐요. 와, 이십칠 미터에서 채비가 안 내려가가지고. 와, 오징어?
아, 저 오징어다.
오징어다!
어?
와. 자, 오징어는 아직 금어기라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두근두근하네. 두근, 두근, 두근. 잘 가라! 자, 다시 던져놓고. 아, 지금 요렇게 생긴 애기 쓰고 있었는데 세네 퍼플로 바꿀게요.
와, 물고기.
갈치? 오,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야, 물고기가 올라오네.
우와! 뽕돌에 붙었지 않았어요?
야간 폴돌, 야간 폴돌이다.
우와, 신기하네. 오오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아!
아, 났어야지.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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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와! 왔다람, 왔다람! 오, 예! 좋았어, 좋았어. 와우, 한치!
와.
와, 여러분 또 올라왔습니다. 들어가라! 아, 복면 오빠 따라서 애기 바꿨는데 바로 물었습니다. 열심히 하면은 바로 잡히네. 아, 그동안 한치 어딨나 진짜 꽝치고 꽝치고 또 꽝치면서 찾고 찾고 또 찾았는데 여기 있었습니다. 드디어 그동안에 서러웠던 세월이요. 삼십 미터에 다시 내려놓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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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어요! 삼십 미터! 호!
다단채비 위에서 두 번째 거에 나왔습니다. 한치야! 펄럭펄럭 펄럭펄럭. 와, 저희 진짜 짧은 시간 동안에 한치 많이 모았어요. 오늘 조업 출조라서 열두 시 반까지 딱 하고 들어갈 거거든요. 선장님 만족하시나요? <laughs> 오, 카운터기로 체크하고 계시는 사무장님. 저희 조업 성공적으로 마치고 입항해 보겠습니다. 저기 바로 보여요. 포인트가 지금 포인트에서 풍 올리고 출발했는데 바로 저 앞에 항구가 보입니다. 진짜 이게 너무 좋아요. 거의 항구 도착했습니다. 제가 선실 들어갈 일이 없어가지고 선실을 지금 거의 제대로 처음 봤는데 완전 편해 보여요. 안에 누워가지고 티비도 볼 수 있고 에어컨도 있더라고요. 여름에도 걱정 없을 듯? 순식간에 항구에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 진짜 짧고 굵게 재밌게 낚시했어요. 오늘 저희가 잡은 한치입니다. 어, 애들 다 저쪽으로 도망갔네. 와, 사이즈가 진짜 다 좋다. 이제 내릴게요. 선장님, 너무 재밌었습니다. 본 시즌에 또 오겠습니다. 물차가 한치를 받으러 왔어요. 아, 이쪽에서 사무장님이랑 선장님이 싱싱하게 퍼서 요 물칸차로 실으시는 겁니다. 우와, 많이 잡았다. 안녕히 계세요. 자, 저희 오늘 그렉스호 조업으로 탔는데 이거 그냥 일반 낚싯배로 타는 배예요. 그래서 이제 한치 본 시즌 시작하니까 그렉스호로 연락해서 예약하고 많이 하러 오세요. 집에 가겠습니다. 퇴근! 퇴근, 퇴근! 조기 퇴근!